정은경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는 질병청장 재직 당시 배우자가 진단 키트, 마스크 등 코로나 관련 주식을 대량 보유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국민 모두가 방역에 협조하며 고통을 감내하던 시기에 한편에서는 사익을 추구한 전형적인 이해충돌 사례이며 일부 주식은 재산 신고조차 누락됐다는 정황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후보자는 사실과 다르다고 언론에 밝힌 바 있는데 가벼운 말이 아니라 관련 자료를 충실하고 신속히 제출해서 소명해야 합니다. 자료 제출을 회피하거나 미루는 것은 스스로 자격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고 만약 의혹이 사실이라면 후보직에서 사퇴하는 것이 도리입니다. 개인적으로 심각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질병청장 재, 어, 재직 당시에 코로나 백신과 부작용, 즉 이상 반응 사이의 인과관계 추정 규정 도입을 제가 제안했고 어, 피해자와 유족들이 수차례 요청하고 눈물로 호소했지만 끝내 외면했습니다. 그 결과 백신 부작용을 국가가 책임지겠다고 한 정부 약속을 믿고 접종에 나섰던 수많은 백신 피해자와 유족들이 지금도 고통을 호소하고 있고 보상은커녕 수년째 억울함과 분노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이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표명해야 합니다. 또한 보건 분야에 일정한 전문성을 갖추었다고 하지만 보건복지부 예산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복지 분야에 이것이 집중되어 있는 점을 감안할 때 아동, 노인, 장애인, 기초생활보장, 연금 등 복지 정책에 대한 실무 경험은 턱없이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국민 삶과 직결된 복지 현장을 이끌 자격이 있는지 우려되는 대목입니다. 코드와 충성도에 따라 자리를 나누는 인사는 백전백패입니다. 후보자의 도덕성, 전문성, 책임성, 그리고 오만한 태도까지 철저히 검증하겠습니다. 인사청문회를 통해 국정은 실험의 무대가 아니라 국민 삶을 책임지는 자리임을 명확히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